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열한, 여덟 시, 아홉 시에 여기서 출발해서 한 열두 명이 되는 팀들이 가서 람브런튼의 우리 임성순 성도님 가게 앞에서 배식을 나누기 위해서 set up하고서는 나눠주면서 우리 민집사님 가게에 갔습니다. 보니 뒤에 보니까 정말 말이 아니에요. 많이 어려운 모습, 힘들어하는 모습, 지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집이 그냥 불 나갔는데 딱 삼 초만 나갔어요. 다시 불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전기가 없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제가 아직 전기가 <laughs> 없는 적이 없기 때문에 몰라요. 근데 전기가 아직도 안 들어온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분들 얼마나 힘들까. 우리 집은 그래도 물이 하루는 나갔다가 그 다음날 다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물에 그 처음 하루는 고민이 되더라고요. 무슨 고민이 되냐? 예, 화장실 가야 되는데 이걸 아무리 눌러도 내려갈 것 같지 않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다 이제 또 우리 주일날 또 예배가 있는데, 어, 지금 보니까 그 state advisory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될 수 있으면 교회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Recommendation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생각해 보니까 또 교인들이 오게 되면은 또 화장실 쓸 텐데 이것도 어떻게 이것도 어, 어, 조치를 세울까. 그래서 예배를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고민 고민 끝에 그냥 열한 시 예배만 드리자 이렇게 결정 내렸습니다. 아, 그리고서 돌아갔는데 어, 예배는 잘 드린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또 못 나왔습니다. 집 앞에 뭐 나무가 무너지고 또 홍수가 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 어, 이런 것을 보면서 이 피피오 지금 그래도 좀 무난하게 지나간 것 같아요. 어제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는 뭐 길이 없어지고요, 어, 다리가 무너지고 하여튼 말이 아닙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피는 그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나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람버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거긴 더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떤 분이 걸어가는데 잠옷을 입고 오버코트 입고서는 물 하나 들고서는 가는데 힘이 없어 보여요. 그걸 보면서 하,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사람이 모습이 저렇구나 이것을 느꼈습니다. 마음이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물이 앞으로 뭐 삼 주 동안 나올 것 같지 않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어떻게 저 사람도 살 것인가. 어제 보니까 뭐 내셔널 가드가 왔다 갔다 뭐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나마 그들의 차는 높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홍수 온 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무난하게 넘어가기 위해서, 예, 구조를 이제 위해서 이제 그들이 배치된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서, 아, 하나님이 없는 삶, 이게 이렇게 허무하고 희망이 없는 삶, 정말 소망이 없는, 소망이 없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이렇게 보니까 또 사업으로 어려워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우리 민집사님 가게는 물에 이렇게 잠겼다가 이제 물이 나갔는데, 아, 보니까 이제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걸 빨리 해결해야 될 텐데 또 집사님이 이제 고민하는 겁니다. 어떤 거는 또 insurance가 커버하지만 또 flood는 안 된다는 또 그런 얘기예요. 그럼 얼마나 또 많은 피해를 입을까? 또 이제 임성도님 그 가게 가보니까 또 유리창이 다 깨지고 또 물건이 없어지고 또 돈도 이제 가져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물건에 대해서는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겠지만 또 헌금은 또 보상 못 받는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들었거든요. 왜 전에 우리 집이 털렸기 때문에 제가 이거 기억으로 삼아, 남, 기억에 남아서 예, 돈은 물질은 보상 못 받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전기가 빨리 들어오면 문제가 안 될 텐데 지금 전기가 언제 들어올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계속 이 사건은 이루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언제 해결될지 몰라요. 또 보험회사가 와서 inspection 하기까지는 아무것도 타치할 수 없어. 손을 댈 수도 없어요. 얼마나 난감합니까? 그리고 그, 그 뒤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물이 아직도 잠겨 있는데 참, 그 사람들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까? 이게 바로 여러분 영어로, 영어로 얘기하면 despair라는 얘기입니다. 예, 절망이라는 얘기예요. 앞을 내다봐도 아무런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그런 삶, 이게 절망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다윗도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오늘 본 말씀 일 절 보니까 얼마나 지금 그의 삶이 힘들고 어렵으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다윗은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골리앗과 싸웠거든요. 그리고 골리앗을 물리쳤어요. 그 거인, 그 거인을 한 방에 물리쳤습니다. 백성들이 그것을 봤었을 때에 오히려 사울 왕을 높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윗을 높였습니다. 여러분, 왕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백성들이 왕에 대해서는 천천히요 근데 만만이라고 했을 때 얼마나 여러분 이 왕이 초라해 보이고 그리고 나약해 보이고 작아지는지. 근데 반면에 다윗은 그런 마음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를 세워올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본인도 한순간에 아마 머리가 기분이 좋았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그 이름을 위해서 골리앗을 물리친 거거든요. 다른 의미가 없었어요. 백성 이스라엘 군사들이 이 골리앗을 싸울 때에 어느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왜? 워낙 강한 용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스라엘 진영에는요 장군들이 있었지만 다 겁쟁이들인 것 같아. 어느 누구도 나서지 원치 않았습니다. 다윗을 그거 보니까 너무 기가 찬 거거든요. 어린 아이가 양을 치던 아이가 그것을 봤었을 때 기가 찬 겁니다. 이 어른들이 지금 저 거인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서 나와서 그를 물리쳤더니 오히려 사울이 칼을 갈고 다윗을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계속 도망 다니는 그런 삶이었었거든요. 동굴 속과 또 나와서 피해서 또 다른 동굴, 또 피해서 다른 동굴. 동굴 그가 피신할 때마다 다윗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군사들을 보내서 잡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스파이들을 보내요. 다윗이 어디 있는지 알고 때마다 군사를 보냅니다. 그럼 다윗은 또 피신합니다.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언제 끝날까 다윗은 힘들 거예요. 왜? 동굴 속에서 그가 살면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 그렇죠? 먹어야 되는데 식량도 없는데 따르는 부하들도 있는데 이것을 언제까지 했을까? 아마 그는 길이 없었을 거예요. 아마 다윗도 마찬가지로 절망 가운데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일 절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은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다윗은 지금 이 상황에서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게 되면 영어로 얘기할 때 abandon이라는 삶을 그가 느꼈을 거예요. abandon. 어느 누군가가 지금 완전히 제, 다윗을 내팽개쳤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매도시켰다는 얘기입니다. abandon, 버림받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의 마음을 쫓아, 마음을 쫓아갔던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싸웠는데 오히려 그게 반면에 뭡니까? 은혜가 아니고 복이 아니라 오히려 핍박이 왔다는 것. 도망가도 그가 해결할 수 없고 도망가도 해결할 수 없고 계속 문제가 생깁니다. 절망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나머지 그 순간에 다윗이 얘기합니다. 언제까지 나를 영원히 잊으시겠나이까? 언제까지 하나님의 얼굴을 숨길 것입니까? 얼마나 절망 가운데 있었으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아마 이 순간에 제가 이렇게 기도했다면요, 하, 현승 목사 완전히 나갔네, 정신 나갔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지금 다윗은 솔직한 마음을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where are you? 왜 제 인생에 이런 어려움과 불행이 찾아옵니까? 버림받았다는 것, 이것만큼 여러분 더 어려운 것은 없어요. 사람이 홀로 외로, 혼자 있는 것 너무나도 외로운 나머지 우울증에 걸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울증만 걸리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본 말씀 이 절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영어로 보게 되면 How long must I wrestle with my thoughts and my and every day have sorrow. 그러다 보니까 How long must I wrestle라는 것은 뭐냐면 이 with my thoughts라는 뭐냐면 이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느 때까지 지금 계속 씨름해야 되냐 이겁니다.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께 그때 기도했는데 기도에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 때문에 계속 지금 생각하는데 그 성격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것을 인해서 여러 가지 다른 생각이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고민이 되는 거예요. 내가 붙들리면 어떻게 되는가? 내가 발칵되면 어떻게 되는가? 내 부하들이 나를, 사, 나를 죽여서 아니면 나를 붙들어가지고 사울에게 넘기면 어떻게 되는가? 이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이 한순간에 몰라오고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외로울 때 오는 생각들이에요. 잡생각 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사업이 안 될 때 여러분 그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민합니까? 내가 이걸 잘못했나 저걸 잘못했나 내가 시작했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되면 여러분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우리 앞으로 내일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나는 무엇을 돈을 보충할 것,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절이에요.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생각을 멈추기 쉽지만은 지금 너무나도 외로운 나머지 생각이 계속 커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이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상상하기 시작해요. 환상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버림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여러분 가장 최악의 문제 아십니까? 우울증인데, 우울증을 갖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hallucination 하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보이지 않는 헛개비도 보기 시작하고, 들리지 않는 여러분 음성, 소리도 없는데 막 갑자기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고, 다시 얘기한다면 미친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윗의 절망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윗이 지금 힘든가. 그래서 다윗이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언제까지? 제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주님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저한테 이런 어려움을 해주십니까? 왜 제가 절망 가운데 있어야 되는가? 지금 다윗은 이해가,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 말씀 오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여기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 속에서 다윗은 무슨 얘기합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라고 합니다. 과거형이거든요. 하나님은 그 unfailing love를 계속적으로 그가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이 지금 이런 어려움이 한 번이 아니었었어요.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 시편을 보게 되면 다윗의 시, 시, 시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오늘 마치 일 절처럼 똑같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저를 그냥 두실 겁니까? 언제까지 저 멀리 계실 것입니까? 이게 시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이런 어려움, 이런 절망을 한 번 느꼈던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여러 번 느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다윗이 무슨 얘기하냐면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기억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지만 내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은혜 가운데서 그 어려운 고비를 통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는지 내가 그걸 기억하기 때문에 나에게 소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절망 가운데 여러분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이 어디서부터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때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가 지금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인생을 돌이켜보게 되면 우리가 항상 절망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 도와주셨고 지금도 도와줄 것이고 더 나아가서 미래도 도와줄 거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되면 쓸데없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날의 어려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내가 무사히 통과했기 때문에 지금도 통과할 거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우리가 소망 얻기 위해서 삼 절에서부터 사 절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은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소서. 하나님의 소망을 얻기 위해서, 이제 절망 가운데 소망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또 구하는 것이에요. 지난날에 내가 이런 일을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면은 그는 똑같이 하나님 이 시간도 제가 그 은혜를 구합니다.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라고 합니다. 여기서 생각한다는 것은 관찰해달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관찰하느냐? 지금 나의 상황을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골리앗과 전쟁을 치렀는데 왜 이런 어려운 일이 자기한테 왔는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상황이 벌어졌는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아니, 사울 왕이 나라를 위해서 본인이 희생했다면은 거기에 보상이 와야 될 텐데 오히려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죽이려고 지금 달려오고 있어요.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중요한 건 뭐냐면 다윗이 예상치 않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계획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얘기합니다. 나를 생각하사, 다시 얘기한다면 나의 입장을 주님께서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내가 왜 이렇게까지 왔는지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제가 지금 이렇게 이런 수모를, 이런 어려움을, 이런 절망 가운데 내가 거할 필요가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에 와 있습니까? 관찰하달라는 얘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정직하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내가 이렇게 절망 가운데 빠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까? 관찰해달라는, 생각해달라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이해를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어려움이 생길 때에, 예, 저희한테 집중하세요. 어려움이 생길 때에, 어려움이 생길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것을 여쭤보셔야 돼요. 물어보셔야 돼요. 이해를 시켜달라고 여러분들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를 보시고요. 내가 지금 필요할 텐데 우리가 여러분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보게 되면 와서 변론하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이해가 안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와서 변론하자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변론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얘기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 내가 가르칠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인도하기를 원하세요. 언제? 우리가 구할 때에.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서 보겠습니다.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여기서 나의 눈을 밝힌다는 것은요, 밝힌다는 것은 빛을 비춰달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한다면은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 내가 이 절망 가운데서 어떻게 내가 이겨나갈 수 있는지 지혜를 주십시오. 아니면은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재능으로 이것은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일이 생기거나 절망이 생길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동안 살았던 방식과 내 재능과 능력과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시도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신다면은 이 절망 가운데서 저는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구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에게 소망을 주세요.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보십시오. 사 절 보니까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를 구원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절망 가운데서 저를 구원해 주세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죽는다면은 하나님의 이름뿐만 아니라 제가 그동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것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주님을 위해서 사는 데 있어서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고 고생하고 모두 다 포기하는데 이런 절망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죽는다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다가 안 되니까 그냥, 그냥 죽었어. 아니면 자살했어. 이런 얘기 들으면요, 정말 비참한 겁니다. 끝까지 우리가 견뎌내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가 싸워야 돼요. 끝까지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다윗이 지혜를 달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요, 하나님이 지금 침묵을 지키고 있죠. 가장 신임하고 가장 사랑했던 요나단이 곁에 없죠. 근데 요나단이 어땠습니까? 너가 불행이 닥칠 때 내가 미리 와서 아버지가 너 쫓아올 때 내가 얘기해 주겠다. 근데 아무런 소식이 없어요. 지금 하나님에게 배신당한 느낌이죠. 더 나아가서 지금 친구한테 배신당한 느낌이죠. 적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적들이 한때 다윗을 찬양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도 다윗을 배신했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여러분 절망 가운데 지금 얘기합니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이것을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지혜를 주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에요. 세 번째로 오 절에서부터 육 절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오늘 오 절을 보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과거형입니다. 나의 마음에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이것 또한 완벽 과거형이거든요. 자, 오늘 다윗이 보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라고 합니다. 왜냐, 지난날에 어려웠었을 때에 그가 여러분 양을 치면서 사자가 달려왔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의지했기 때문에 들짐승을 물리치는 그런 능력, 그 똑같은 은혜를 기억했더니 어떻게 합니까? 다윗과 골리앗과 싸웠더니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그는 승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은혜, 그 사랑을 그가 의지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 안에서는 소망이 있어요. 주님 안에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 보게 되면 지난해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기서 과거형을 얘기하면서 지금은 미래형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할 거라는 것을 그가 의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근데 이 은덕이라고 베푸신다는 것은 벌써 과거형이거든요. 그것도 완벽 과거형. 이미 은덕을 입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지금 찬양할 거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찬양을 봐야 되는데 하나님의 행동은 다 과거형이에요. 과거형에 있어서 지금 사도 바울은 보면서 미래형을 보고 두고 얘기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시간 바깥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게 되면 이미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이걸 잘 기억하고 좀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습니까? 영생이 있다는 건 믿습니까? 그 영생이 과거형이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우리가 벌써 이미 구원 얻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의지한다면 오늘 본 말씀 뭡니까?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벌써 이미 베풀었다 한 얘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여러분 영의 세계에 있는 하나님은 시간 개념 바깥에 있는 분입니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듣고 계시고 이미 역사하고 계세요. 우리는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은혜가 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근데 하나님은 과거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문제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벌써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것을 알고 계시고 이미 벌써 역사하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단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대한 마음은 뭡니까? 의지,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는 것과 더 나아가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흔들릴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거예요. 이 찬송이라는 단어는 기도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 찬송이라는 단어는요, 감사라는 표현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송이라는 단어가 기도, 감사라는 거 똑같이 갖고 있어요. 찬양. 하나님 내가 기도했더니 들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뜻이에요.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 다스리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게 되면, 그 은혜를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절망 가운데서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승리하게 하세요. 그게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벌써 이미 이루셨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러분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 목적을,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억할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역사했는지 우리가 조목조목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구해야 돼요.
왜냐? 지난날의 어려움 이미 극복했고 지금도 새로운 것이지만 또 하나의 과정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절망을 허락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지난날의 테스트 여러분들 무사히 통과했는데 때로 우리가 너무 교만해질 수 있고요. 너무 편안해질 수 있고요. 너무 타협했기 때문에 다시 그 믿음을 점검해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런 절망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더욱더 담대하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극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시고 구하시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기도하기 원합니다.